아, 뭘 할까? 어? 제 오인격 이상형 월드컵 있다. <laughs> 헐, 이거 한번 할까? 삼십이 강까지밖에 없네. 의사 용병. <laughs> 오, 의사 갈게요. 어, 이거 재밌네. 산악다지기 탐사원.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탐사원 탐사원 티 탐사원. 이거 제목 붙여넣기 했다. 사람들 우리 노루 합시다. 우리 킹간 노루 한번 해줍시다. 납관사랑 무희. 납관사 이상형이에요. 이상형. 포워드랑 맹인. 포워드 이상형? 이상형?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고르는 거겠지? 선지자랑 관계의 눈. 아, 관계의 눈. 우리 할아버지. 할아버지 뭐 건드리는 거 아니에요? 어, 조향사랑 노란옷의 둘 다 많이 하는데, 아, 아, 하필 감시자 생존자 붙여놓기가 좀 어렵네. 아, 근데 핫스타 제가 좀 자주 하거든요. 핫스타 할게요. 항상 여러분들이 하시고. 카우보이, 아우, 리퍼 그냥 이기지. 울보랑 법무구는 법무구가 이기죠. 법무구는 왜 법무구만 했지? 우산용은 안 하고. 행운아 공장장. 행운아 하겠습니다. 킹장장 별로 안 좋아해요. 기계공 샤먼 샤먼이죠. 기계공은 아예 뭐, 그러니까 우산 사진 너무 잘 나왔어. 도둑이랑 공군. 공군 가겠습니다. 스킨 좀 좋은 멋있는 스킨 좀. 뭐야 얘는? <laughs> 뭐야 얘 뭐야? 역조로 나오네. 사진 사겠습니다. 붉은 나비 변호사. 변호사 우리 변호사. 어, 감호사. 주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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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피란. 야, 사피란 법무구 왜 나눠, 나눴지? 거미정원사. 야, 거미처리가. 자, 꿈마랑 마술사입니다. 어? 누구 좀 안 나왔는데? 어, 누가 좀 안 나왔는데? 뭐지? 꿈마 가겠습니다. 좀 안 나온 사람 있지 않아요? 조커도 안 나왔네. 아, 너무 대표적인 애들이 안 나왔는데? 생존자 너무 안 나왔는데 이거? 내가 다시 만들고 싶다 이거 월드컵. 납관사 사피란. 사피란보단 납관사가 나은 것 같아요. 납관사 깐지나잖아 캐릭터 자체가. 오, 행운아 갈게요. 카우보이 변호사. 아, 아, 나의 감호사. 나랑 똑 닮은 사람. 아, 하지만 카우보이를 버릴 순 없지. 반갑습니다 레이디. 샤먼 가겠습니다. 샤먼 저 한창 샤먼 좋아했던 데가 있어서. 꿈마랑 정원사 둘 다 그냥 별로. <laughs> 꿈마 갈게요 그럼. 법무구랑 관계에는, 아, 우산이랑 관계는 이렇게 붙여놓으면 어떡해. 아, 할아버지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내가. 법무구 할게요. 우산 요즘에 뭐 우산 우산이 그거니까 나한테. 포워드랑 공군. 공군 갈게요. 포워드 할 줄 모르니까. 의사 사진사는 의사, 의사 사진사지. 카우보이 샤먼. 와, 진짜 내 최 내가 제일 많이 한 캐릭터 둘이 붙었다 진짜. 카우보이 가야지 그럼. 제일 많이 한 캐릭터 둘이 붙었다. 이거 카우보이랑 우산의 대결일 것 같은데.
법무구. 야, 이 사진 너무 잘 찍, 진짜. 야, 너무 오버밸런스 아니냐? 왜 저렇게 붙여놓은 거야? 법무구. 자, 이건 카우보이랑 법무구가 붙겠구만. 아, 어서 오십시오 레이디냐, 아니면은 요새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법무구냐. 아, 요새 가장 많이 하는 건 법무구고요. 제 캐릭터를 만들어줬던 건 카우보이거든요. 카우보이 한물 갔다고? 네, 요즘은 카우보이 못하긴 해. 그래, 법무구 제일 잘하는 걸로 또 좋아하고 잘하는 걸로. 아, 법무구 사진, 오, 사진사 일 등이야? 선지자가 이 등이고? 와, 사진사 이 요셉이 잘 나오긴 했어. 캐릭터 자체가 자, 멋있게 잘 나오긴 했어. 선지자는 워낙에 인기가 많은 캐릭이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고, 법무구는 사진빨인 거, 내가, 내가 볼 때 사진빨이고, 그 다음 용병이네. 오, 의외로 <laughs> 역조. 역조 승률 왜 이렇게 높아? 오십구 퍼센트네? 아, 재밌다. 이거 내가 다시 만들고 싶다. 아, 재밌네요. 어, 저런 건, 야, 저것도 제 오인격 월드컵 있을 생각도 못했다. 아, 오인격으로 이렇게 또 이게 나올지 생각도 못했는데. 음. 여러분도 한 번씩 해보세요. 여러분도 해보시, 재밌, 재밌네. 음, 한 번씩 해보시면 될 것 같고.